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신지수입니다. 요즘 종이책 대신 전자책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요. 반면 가독성이 떨어져 오히려 꺼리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은 전자책의 가독성을 높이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자책을 읽기 전에 나와 가장 잘 맞는 글꼴과 글자의 크기를 찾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글자의 획이 두껍고 자간의 여백이 여유 있는 글꼴이 더 잘 읽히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전자책을 읽을 땐 종이책보다 눈의 피로가 더 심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때문에 기기와 눈 사이에 40cm 거리를 유지하고 책을 읽는 동안 중간중간 먼 곳을 응시하며 충분히 눈을 쉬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독서 중에 의식적으로 심호흡을 하는 것도 독해력이 향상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전자책을 읽을 때 종이책을 읽을 때보다 숨을 적게 쉰다는 한 연구 결과가 있는 만큼 책을 읽을 때 의식적으로 호흡을 해주면 독해력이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은 전자책을 효율적으로 읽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꺼내볼 수 있는 게 전자책의 매력인 만큼 가독성을 높여 다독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